얼마 전에 사촌동생을 만났고 그 사촌동생은 두 돌이 지난 여자애를 키우고 있는 엄마야. 그런데 애가 너무 힘들게 하고 한다고 괴로워하더라고. 특히 그 애한테, 그렇게 어린 애한테 화를 내고 짜증을 내는 자기 모습을 보면서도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고. 근데 나는 그 얘기를 해주고 싶어, 내 동생한테. 그거 다들 그래. 다들 내가 진짜 부모로서 자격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 이렇게 갓난 애기한테 화를 내고 신경질을 부리고 하는 내가 정상인가 라는 생각을 할 때가 분명히 있어. 그런데 그 부모가 스스로 죄책감을 갖게 하는 그 사회적 분위기가 문제가 있다고 나는 생각해. 어, 특히 좀 단편적인 예로는 미디어에서 부모의 역할이나 그런 자세, 그런 훈육 방법, 교육 방법들을 마치 그거 하나가 정답인 것 마냥 계속 생산해내는 그 세태가 마치 그거에 맞춰가지 못하면 부모들이 내가 잘못하고 있나? 라는 생각을 스스로 하게 하면서 자꾸 주눅들게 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거든. 일단 미디어의 문제는 미디어의 입장도 이해를 해줄 수는 있어. 단호하게. 그리고 극단적으로 얘기해야 시청률이 나오는 것도 맞지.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거 하나가 정답인 양 계속 정답을 강요하는 형태의 부모 교육 프로그램들은 분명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 자, 그리고 반대쪽도 문제야. 미디어를 받아들이는 사람들, 부모들의 입장도 좀 성숙해질 필요가 있어. 미디어에서 얘기하는 건 큰 흐름에서 이런 방향이 있다, 이런 방법이 옳은 방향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지, 그 케이스가 나한테 해당되지 않는다는 것을 항상 알고 있어야 돼. 그렇다면 그런 방송이 필요 없는 거냐? 여러 가지 의견을 듣고 내 아이에 맞는 방법이 무엇일까를 고민해 나가는 과정이 육아의 한 과정이고 부모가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야. 내 사촌 동생한테 그리고 주변 부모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야. 지금 하고 있는 방법이, 지금 내가 애한테 하고 있는 방법이 틀렸는지 옳았는지는 사실 잘 몰라. 그리고 그거는 누가 알려줄 수 있는 것도 아니야. 왜냐하면 그 부모 자식 간의 인간관계에서 오는 너무 많은 변수들이 있거든. 그냥 내가 그거를 판단하고 내가 어떠한 방향으로 육아를 하겠다고 생각을 했으면 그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노력을 할 뿐이야. 애들은 어차피 다 달라. 부모도 다르고. 그러니까 괴로워하지 마. 나도 우리 와이프도 애를 키우면서 엄청 괴로워했어. 내가 진짜 갓난쟁이가 막 밤에 울고 젖병을 안 물고 막 나를 깨우고 힘들면은 막 베개에다가 애를 털썩 내려놓으면서도 그 상황에 내가 놀라면서 어, 내가 이렇게 이 갓난쟁이한테 짜증을 내고 있구나 라는 게 너무 괴롭거든. 근데 그것도 분명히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고, 서로가, 아이도 나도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고, 어...
와, 괜찮아, 괜찮아. 그 과정이 물론 아 뭐 일 년 후면은 애들이 좀 괜찮아질 거예요. 그런 말도 사실 다 정답이 없어. 어떤 애들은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도 나랑 트러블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애들은 갓난쟁이 때부터 트러블이 없을 수도 있어. 근데 갓난쟁이 때 트러블이 없던 사람들의 방법만이 옳은 거냐? 아니거든. 아니야. 그러니까 제발 괴로워하지 마. 똑같은 얘기 반복하지만 괴로워하지 마. 그냥 끊임없이 고민만 해. 내가 이 아이를 어떤 방향으로 키우는 것이 옳을 거다라는 고민을 스스로 계속 해나가는 과정만 있으면 그 중간에 오는 과정의 시행착오들은 사실 문제될 게 아니야. 그리고 이게 응원이 될진 모르겠지만 그냥 부모 자식 간에 투닥거리는 성격을 타고났으면 그것도 평생 안고 가야 하는 부분이야. 모든 애들이 부모 말을 잘 듣고 규범을 잘 지키고 그 다음에 뭐 항상 얌전하고 그런 애들이 있으면 인류가 이만큼 발전하지도 못했어. 뭔가 떼를 쓰고 욕심이 많고 한 애들은 분명히 또 다른 면에서 뭔가 성과를 이루는 부분이 있을 거고, 물론 그 부분이 부모를 힘들게 하는 어, 빈도수도 높을 수도 있지만, 계속 똑같은 얘기 반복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잘하고 있다. 내가 절대 부족한 부모가 아니다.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모든 부모가 각자 나름의 방식으로 노력하고 있고 어, 시행착오를 겪는 게 당연하다는 걸 기억하면 훨씬 마음이 편해질 것 같아요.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구간입니다.
중요한 건 계속 고민하고 아이와 함께 성장해 나가는 과정 그 자체니까요.
티비에 나와서 교육이나 육아에 대해서 얘기하는 수많은 사람들도 사실 그들의 생각과 어, 일치하지 않는 행동과 생각들을 한 경우가 분명히 많을 거야. 근데 그런 것들이 기반이 돼서 그 사람들만의 이론, 그 다음에 방향이 확립된 거겠지. 이론을 우리가 안다고 해서 그거를 바로 적용할 수는 없어. 우리도 똑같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부모들 힘내시고, 얘들아 너네도 좀 부모님들 말씀 좀 잘 듣자. 서로서로 좀 잘해보자. 부모도 힘들다 야. 오케이, 끝.
좋은 마무리네요. 결국 부모도 아이도 서로 이해하고 노력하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는 메시지인 것 같아요. 나중에 또 이런 이야기 나누면 좋겠네요. 화이팅입니다.